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황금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사일 지금 현재 저녁 열 시 팔 분입니다. 어, 오늘 그 골드, 실버, 어, 국제시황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지금 현재 시세부터, 어, 체크를 하면 지금 현재, 어, 골드는 일 트로이 온스당 천팔백오십삼 불 구십칠 센트, 그 다음에 일 그램당 오십구 불 육십일 센트, 일 킬로그램, 즉 천 그램, 어, 오만 구천육백육 불 오십이 센트가 지금 현재 국제 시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어, 실버는 지금 현재, 에, 일 트로이 온스당, 어, 그 이십이 불 수준에, 에, 지금 현재, 에, 랭크되어 있고요. 어, 어, 오늘 이제 골드는, 어, 저녁에, 에, 들어와서 뭐 거의 이제 보합세의, 에, 흐름을 하고 있습니다. 거의 오늘 하루 종일 지금 현재, 에, 천팔백오십 불에서, 어, 거의 천팔백육십 불대 요 사이로 지금 현재, 에, 등락을 계속 해 가고 있다. 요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오늘 급하게 저녁에 이렇게 제가 그 뭐 실방을 하는 이유는 내일, 어 제가 그 급하게 서울 출장이 잡혀 가지고 아침 일찍 서울을 가야 됩니다. 그래서 내일 오전에도 제가 어 특히 주말장인데 오전에도 분석할 상황이 안 된 것 같아서 어 내일 갔다가 저녁 늦게 내려오면, 늦게는 뭐 새벽 오더라도 새벽까지는 안 걸리겠지만, 어, 내일 저녁 장은 제가 분석해 가지고, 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오늘 그 여러 가지 이제 상황들을 쭉 좀 지켜보면, 제가 어제 그 오늘 아침 방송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저점이 원래 제가 예상한 게 천팔백육십이 불이었는데 거기에서, 어, 거의 어제처럼 거의, 어, 뭐, 어, 지금 한 팔 불, 십 불 대 밑으로 이렇게, 예, 내려온 이제 그런 상황이고, 지금 이 선이 무너지기 시작하면 상당히 큰 폭으로 무너질 수 있는데, 예, 잘 버티고 있는 것 같아요. 잘 버티고 있는 것 같고, 오늘 그 달러 지수를 봐보면 거의, 예, 그 천구십사 점 육칠팔일까지 지금 상승을 그렇게 이제 했는데, 에, 그 어떤 이제 상황이 지금 현재 오늘 계속 반응을 하고 있고요. 지금 봐보시면 요건 나중에 조금 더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유로화 달러는, 유로화는, 어, 달러 대비 유로화는 아직까지도 상당히 이, 약하고 있고요. 그 나머지, 어, 엔화하고 파운드, 스, 어, 달러 프랑, 그 다음에 캐나다 달러는 강세입니다. 그래서 조금, 어, 요, 어, 엔화하고, 어, 파운드, 어, 프랑하고 그 캐나다 달러가 조금 반등을 하면서, 어, 지금 약간 그 달러가, 아, 조금 이제 압, 압박을 받고 있는 이제 그런 상태다라고 이제 판단이 되고, 오늘도 낮에 굉장히 다들 이제 뭐 흔들려서 이걸 그 날, 그, 저, 실, 실손을 바, 하고 그냥 손실을 보고 정리를 해야 되느냐, 가지고 유지를 해야 되느냐, 여러 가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말들이 좀 많았습니다. 심지어는 천칠백오십 불까지 떨어지지 않습니까? 그, 그 내려갔다 올라오는 거 아니냐, 이런 어떤 내용도 있었고요. 뭐, 저도 오늘, 어, 계속해서, 어, 체크를 해가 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 부분을 오늘 저녁에 좀 설명을 드리라는 게 뭐냐면, 이게 이제 달러 지수입니다. 지금, 어, 달러가 지금 반등을 해서 지금 우상향을 해가 가는데, 지금 현재 달러가 구십사 점 오육칠입니다. 오늘, 어, 구십 최고 올라갔을 때 구십사 점 육오일까지 이제 올라갔는데, 이걸 왜 이제 이렇게 추세, 추세를 이렇게 그려놨냐면, 어, 이틀 동안 급등을 했죠. 급등을 하면서 반대로, 어, 골드는 급락을 했죠. 이, 이, 이 타이밍에. 그래서, 어, 여기까지 부분이 거의, 어, 삼월 달부터 지금까지 하방으로 내려오다가 이, 이게 모멘텀이 바뀐 거예요. 지금 현재 달러가 요렇게 바뀌고 나서 정말 N자 형태로 그리면서 계속 상승을 했어요. 상승을 했는데 이 고점과 저점을 쭉 그려보니까 지금 어떤 현상이 벌어졌냐면, 지금 치고 올라왔는데 조정, 자연스럽게 이제 물량이 조정이 되면서 우상향을 했는데, 이 저점에 이제 올라가면서 이 상승폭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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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측으로 또, 어, 어, 상승이 아닌 약간 횡보 개념으로 이제 요렇게 빠져내리는 선들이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봤을 때 이제 고-, 어, 달러가 지금 전체로 봤을 때는, 어, 거의 이제 조정 타이밍이 오지 않겠냐, 저는 그렇게 좀 예상을 해봅니다. 조정 타이밍이 오더라도 제가 볼 때는 구십사 밑으로는 아마 하방 그 밑으로는 떨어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봤을 때에, 이 상태가 이제 계속 그 진행이 된다고 보면 일정 부분 가서 이제 하방을 해서 조정폭이 올 수가 있을 겁니다. 조정이 아마 오게 되면 상당 부분 제가 이제 앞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그 구십사 위 밑으로는 거의 아마 떨어지기 힘들지 않겠냐, 요렇게 이제 보는데, 뭐 보시다시피 지금 이제 상승 속도가 이제 더디지고 있는 것이고 상승폭이 줄어들고 있는 어떤 그런 부분에서 이제 우횡보로 요런 형태로 이제 가지 않겠냐, 요렇게 보는데, 오늘 지속적으로 그, 어, 상승하는데도 불구하고 골드가 선방을 했다라고 생각하는 게 이제 이런 부분입니다. 아, 그 오늘 낮에 최대로 올라갔던 데가 이제 아까 구십사 점 육오일 정도까지 올라갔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견디고 있다는 거죠. 하방이 안 내려간다. 거의 이제 제 판단에서는 뭐 내일 주말장도 봐야 되겠지만, 아, 천구백오십 불이 거의 이 이제 그 저항선이 되지 않겠나. 오십 불 조금 더 떨어지면 뭐 사십 불 요 어떤 부분이 이제 저점일 것 같고요. 뭐 일시적으로는 이제 달러가 아, 상승폭이 한 번 더, 어, 이렇게 이런 폭이 올 때마다 출렁거리겠지만, 지금 전체적으로 어, 달러도 지금 상승할 만큼은 거의 했다, 요렇게 지금 보여주고, 밑에의 상승폭하고 위의 상승폭을 가면서 어, 우상향하지만은 우횡보 쪽으로 이제 그림을 약간 이렇게 틀지 않느냐, 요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일정 부분 분명히 조정을 한번 받겠다라는 이제 판단이 좀 서고요. 아까 여기 외환을 쭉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유로, 달러, 아까 엔, 그 다음에 프랑, 파운드, 뭐 캐나다 달러 이런 부분들이 그 달러 지수의 중요한 그 육 대, 육 대 그 안에 들어가는, 어, 그 달러 지수에 영향을 주는, 어, 그 우리 이제 화폐들인데, 외환들인데, 지금 보시다시피, 예, 유로 달러 빼고는 다 지금 상승이에요. 자만 뭐 조금이라도 상승의 어떤 부분에 있다라는 거죠. 역시 이제 유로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도 이제 뭐 뉴스도 오늘 조금 코로나나 여러 가지 이런 부분에 많이 나왔지만 전혀 지금 유로가 힘을 못 쓰고 있다, 요런 어떤 어, 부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지금 이제 달러가 요 형태의 어떤, 어, 조금 더, 어, 우측으로 요렇게 가면서 오히려 상승보다는, 어, 우횡보로 하다가 일부분은, 어, 하락쪽으로 가지 않겠냐, 요렇게 지금 봐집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구십사 밑으로는 안 떨어질 것 같다, 어, 요렇게 지금 좀 판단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어, 이제 실버 같은 경우가, 어, 이제 상당히 그 지금까지 상승한 부분에 대해서 많이 이제 떨어져 있는 어떤 내용인데, 실버는 올해 이제 워낙 많이 또 상승을 했었고, 거기에 어떤 하, 그 원래 크게 상승한 부분이 이 하락장을 들어왔을 때는 크게 또 하락을 하는 것이 그 또, 어, 뭐 우리가 뭐 다 아는 상식이기 때문에, 어, 지금 현재 그 이 실버 같은 경우에는 뭐 실버도 제가 볼 때는 잘 버티고 있다, 요렇게 보여지고요. 어쨌든 골드의 어떤 어, 선행의 그 진행하는 형태를 실버는 따라 들어오기 때문에 뭐 그대로 움직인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어, 오늘 그 제가 여기 들어올 때에, 예, 방송 들어오기 전에 제가 쭉 체크를 해보니까 미 증시가 어제 폭락을 했죠. 폭락 수준의 하락을 했습니다. 오늘도 지금 뚜껑 열었는데 폭락 수준에 지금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얼마나, 지금 이제 오늘 아침에도 제가 그 말씀드렸지만 미국에 지금 이제 코로나가 사만 칠천 명씩 지금 현재 다시, 예, 지금 확산되고 있는 어떤 내용이다, 이런 부분이고, 어, 계속 오늘도 지금, 어, 그 전체 전문가들 분석이나 또 나오는 뉴스들은 부양책이 필요하다, 어떤 이런 내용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에, 그 대, 그, 그, 저, 저, 대법원 그, 그 판사 지명 부분 때문에 지금 현재 부양책 합의가 굉장히 어려워지고 있다, 이렇게 뭐 보이고요. 저항선, 지금 이제 저항선 이야기하기가 겁이 납니다. 왜 겁이 나냐면, 제가 어제, 어제 저항선 얘기를 하니까 그 어제 저항선 천팔백팔십이 불 하니까 그 팔십이 불에서 조금 더 떨어져 버리고요. 오늘 아침에 천팔백육십이 불 선이 저항선이라고 하니까 그 밑으로 또 더 떨어져 버리고, 그러니까 제가 이 저항선을 얘기하기가 겁이 난다, 이렇게, 예, 보이, <laughs> 그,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저항선은 얘기를 안 해야 되겠다. 예. 오히려 좀 상승했으면 좋겠는데 상승할 수 있는 여지는 없고, 어, 어쨌든 제가 볼 때는, 어, 이 지금 현재 천팔백오십 불대에서 잘 붙어줬으면 좋겠다. 예. 요 정도로, 어, 이제 보고, 그 다음에 선물 시장에서 골드는 지금 이제 영 점 오팔 퍼센트 정도 떨어졌고 하락을 했고, 실버는 지금 사 점 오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실버가 이제 매일매일 전체적으로 보면 크게 지금 하락을 하고 있는데, 뭐 오히려 역으로, 역으로 뭐 지금 현재 실버 골드에 저는 막 이렇게 생각합니다. 역으로 지금 현재 실버 골드에 에, 이제 투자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아닌가, 그런 어떤 좀 판단을 해보고요. 뭐 달러 지수는 제가 볼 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현재 이 속도로 지금 뭐 상승하고 조정하고 있지만, 거의 지금 차트 그 저 이거 지금 추세선 가까이서 지금 현재 요선 어떤 부분에 상승을 하지 못하면 아마 여기서 조금 조정을 받지 않겠나. 그러면서 어, 좀 하락 쪽으로 돌아섰는데 하락으로 가더라도 구십사 미터로는 가지 않을 것 같다. 구십사, 사의 이 선에서 유지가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오늘 이제 환율이 우리 국내에 이제 그 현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오늘 환율이 제법 올랐습니다. 천백칠십오 원 뭐 육십 전 정도까지 지금 제가 조금 전에 오기 전에 보고 들어왔는데, 어, 천백육십, 팔십까지는 가지 않을 것 같고요. 어, 지금 현재 환율이 좀 많이 올랐기 때문에 혹시 현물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계시는 분들 같으면, 어, 지금 현재, 에, 더 보는 내가 도저히 불안하다, 어, 불안하다 이런 분들은 한번 헤지하는 어떤 방법을 찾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대신에 제가 판단해서는, 어, 이제 자꾸 제가 이, 이런 어떤 멘트를 하니까 너무 긍정적으로만 얘기를 한다라고 하는데, 솔직히 제 심정은 더 좋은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지만, 어, 천팔백오십 불대만 머무르면서 조정이 끝난다고 하면, 어, 바닥을 치고 올라갈 가능성도 없잖아 있다. 단 당분간은 지금 현재, 에, 상승할 어떤 그런 거는 별로 안 보인다. 예. 달러가 지금 현재 이 상태의 부분에서 아마 거의 이제 보합, 보합하면서 이제 조정을 받더라도 구십삼 미터로 안 떨어지게 되면 골드가 뭐 상승하기는, 어, 상승, 크게 상승하기는 좀 힘들지 않겠나, 이렇게 보아지고요. 대신에 이제 부양책이라든지 어떤 이런 부분이 지금 나와진다면, 어, 이건 완전히 한번 시장을, 어, 엎을 수 있다, 요렇게 지금 판단이 됩니다. 오늘 이제 몇 분이 이제 골드에 관련해서 또 이 달러의 그, 그, 이 달러 지수에 관련해서 분석한 부분, 부분들이 좀 있었어요. 제가 몇 분 체크를 해보니까, 어, 어쨌든 뭐 그, 그분들이 이 골드 시장을 분석하는 거나 제가 분석하거나 별반 차이는 없습니다. 별반 차이는 없는데, 장기적으로는 골드 시장이 굉장히 좋다. 그런데 지금 현재 단기적으로는 조정하고 등락을 하겠지만, 중단기, 장기라는 의미가 아니고 중, 중기 정도를 봤을 때, 그러니까 올 연말 내년 초 정도로 봤을 때는 상당히 좋다. 아, 요런 어떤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한, 한, 한 말씀, 한 말씀만 조금 더, 더 붙이자면, 어, 골드는 하루에 얼마가 오르고 하루에 얼마가 내리고 이렇게 예민하게 어떤 반응을 가지고 가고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가면, 어, 오히려 그런 분들은 주식 투자하는 게 낫습니다. 예.
어디, 어디든지 간에 끊임없는 트레이딩 딜링 시장에서는 끊임없는 상승은 없습니다. 상승은 없고 일정 부분 상승과 일정 부분 하락을 등락을 그리면서 가는 것이 이제 시장인데, 지금 우리가 너무 급속 급하게 지금 상승을 한 어떤 그 부분에서 약간 조정을 받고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하셔야 되는데, 너무 일부분 우리 여기에 들어와 계신 분도 그렇지만 너무 고점에서 매수를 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마음이 급한 게 자꾸 떨어지니까 이거 더 떨어져 가지고 안 올라올지 모른다, 이런 어떤 불안한 심리가 작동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빨리 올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면 더 힘들어집니다. 그냥 위에 제가 제가 칠만 구천 원에 매수를 매입을 했습니다. 또 내가 뭐, 어, 천구백오십 불대에 매입을 했습니다. 뭐, 그 이천 불대에 매입을 했습니다. 어떤 분은 이천육십 불대에 매입하신 분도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그냥, 아, 내가 답을 찾으려면 올 연말까지, 연말까지 이제 한 석 달 정도 남았는데, 연말까지만 기다리자. 음, 그러한 마음으로 가져가시면 충분히 편안하게 그 이상, 이천 불 이상은 저는 돌파를 할 거라고 봅니다. 내년, 내년 연말이나 다음, 내년, 올 연말이나 내년 초에, 예, 그런 어떤, 갈 거라고 보고요. 어, 분명히 부양책은 한번 나옵니다. 부양책, 연준, 어, 의장이 상원, 하원, 그, 어, 그, 청문회에 가서 계속 지금 이제 부양책이 필요하다라고 지금 떠들고 있기 때문에 어떤 형태든 부양책이 나온다. 예. 그때는 골드 가격이 올라간다. 예, 요렇게, 예, 보시면 됩니다. 대신에 우리 한국에서 투자를 하게 되면 골드 가격은 올라가는데 원달러 환율은 떨어진다. 예, 뭐 그런 어떤 내용들이다 보시면 될 겁니다. 지금 이제, 어, 시장 흐름에 대해서 계속 어떤 분들은 저는 뭐 마음 편안하게, 예, 지켜보겠습니다 하는 그런 분들 있고, 또 어떤 분 이게 지금 날려야 됩니까? 지고 있어야 됩니까? 하는 분도 있고, 뭐 그런데 그 결정은 본인들이 하는 겁니다. 저한테 어떻게 할까요? 물어오는 분이 있어요. 그럼 제가 무슨 말을 내가 예를 들어서 매도하라라고 얘기를 못 합니다. 예, 매수하라라고 얘기를 못 합니다. 아, 이 정도면 저점이면 오늘도 지금 매수를 하려고 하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는 분이 두 분이 전화가 오셨어요. 두 분이 전화가 와서 제가 통화를 하고, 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 파셜로 해서 잘라서, 어, 매수를 하십시오라고 제가 대, 답변을 드렸는데, 어, 뭐 전체적인 이제 부분은 아까도 말씀드리지만 이 추세선이 이제 뉴욕 시장 지금 어, 열한 시 반쯤 다 됐네요. 하니까 역시 지금 달러가 지금 약간 조정을 받는 것 같던데, 뭐 이거 이 정도 부분은 뭐 앞에도 있었던 내용이니까, 문제는 뭐냐, 이 선 위쪽으로 지금 안 올라간다는 거죠. 추세선입니다. 여기서부터 조금 상승폭이 둔화가 되면서 지금 상승폭이 짧아지면서 둔화가 되면서 우측으로 지금 흐르고 있는 그런 형태다. 그래서 제가 오늘 어, 오후 한 두 시경에 이 추세선을 그려놓고 계속 지켜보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런 어떤 어, 지금 상황 형태가 어, 되어 있다. 요렇게 보시면 될 겁니다. 자, 그 오늘 뭐 시장은 뭐 저 아까 보시다시피 예, 추세 그, 그 달러가 그런 어떤 형태가 띄면서 지금 등락을 지금 하고 있는데, 제가 봤던 것이 이 정도 선에 이 정도 선이 저점이지 않겠나 했는데 요 정도까지 떨어졌어요. 요 정도까지. 예. 그럼 지금 보면 천팔백오십일 불입니다. 제가 어, 천팔백육십이 불을 봤는데 천팔백오십일 불 어떤 부분에 주 어떤 어, 마진 그 저 저항선이 만들어진 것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쨌든 여기서 잘 버텨주시면 좋겠다. 다, 대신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달러가 지금 이런 방향에서 지금 꺾이는 어떤 모습이 보이기 때문에 반대로 골드가 지금 현재 다시 자리를 찾아 위로 올라가는 이런 느낌이 있다. 그러더라도 아까 말씀드리더라도 드렸듯이 이게 예, 이제 이 추세선을 벗어나서 이렇게 가더라도 쉽게 이렇게 하락하지는 않을 거다. 달러가 지금 다른 그 달러를 눌러줄 만한 유로가 너무 힘을 못 써요. 예. 그리고 아까 어, 보셨다시피 이제 다른, 어, 다른 부분에 지금 여기에, 어, 그, 이 엔이나 파운드나 프랑이나, 어, 그 다음에 캐나다 달러나 이런 부분들이 지금 현재, 예, 플러스로 돌아섰기 때문에 조금 힘이 실리는 것 같다. 달러를 약간 눌러놓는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 저는 어쨌든 뭐 좀 긍정적으로 어, 말씀을 이제 좀 드리는 쪽이고요. 어, 중장기적으로, 장기 말고 중기적으로 뭐 중, 중단기 정도로 보고, 어, 봤을 때는, 어, 골드는 상당히 시장이 지금 현재 이 조정이 끝나면 좋을 것이다. 어, 오늘 그, 그, 팔, 팔일오 뭐, 그 톡인가 하시는 거기에 또 그 교수분이 한번 나오셔가지고 오늘 금에 대한 얘기를 또 한번 하시더라고요. 그분도 역시 지금 현재 이 조정이, 그분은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정말 골드와 실버를 정말 어 저점에서 어 지금 현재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아닐까냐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는데, 그분 역시 지금 조정장이니까 뭐는 너무 많은 매수를 하지 마시고 어 일정 부분 저점에서 제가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분할 매수를 해 놓는 게 좋겠다, 요렇게 본다, 이렇게 그분도 말씀을 그렇게 했습니다. 그, 그래서 제가 어, 그분이 분석하는 부분이나 제가 보는 시간에 거의 뭐 비슷한 어떤 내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자, 오늘 그 미 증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가 들어올 때 보니까 폭락 수준의 하락을 하고 있어요. 예. 그런 어떤 내용들이 지금 뭐 장 초반이기 때문에 이것이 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좀 지나가는, 지나가서 한번 봐야 될 것 같고요. 예. 자, 오늘 시장은 뭐 전체적으로 분석은 이제 요 정도 부분에서 어, 마무리를 하고요. 어,